지금 그 허경영 뭐 밀크펀드라고 하면서 뭐 허경영이가 돈을 주식을 뭐 돈을 만 이제 뭐 거짓말이야. 이게 이 중국에서 그 뭐 하는 사람들이 있지? 보이스피싱. 보이스피싱에서 만든 거예요. 나는 그런 거 안 합니다. 그런 거 하면 여기서 떠들지. 왜 그거 메시지로 그런 짓을 해? 그거 전부 가짜예요. 거기에 속으면 되나 안 되나? 허경영은 밀크펀드니 뭐 밀크, 밀크코인 이런 거 없어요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런 겁니다. 어, 근데 그런 걸 해서 돈을 모으다니. 절대 아닙니다. 그거는 사기꾼들이 하는 그, 저, 뭐라 그러나, 그, 보이스피싱. 그 사람들이 하늘궁 지지자들을 어떤 세력을 이용해서 돈을, 검은 돈을 모으려고 하는 거야. 절대 그런 거 있으면 나한테 전화를 해요. 어, 절대 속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됩니다. 어, 왜 내가 요새 불로유를 만들어내니까 그것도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들이 그런 아이디어를 쓰는 거예요. 어, 알겠죠? 애들 학교 가고 나면 그 집 정보를 알아내가지고 애가 뭐 어디 아프다는 돈, 거짓말 해가 돈 뜯어가는 거. 하늘궁에 이제 우리가 지지자들이 좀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돈을 뜯으려고. 알겠죠? 밀크 뭐 코인? 말도 잘 지어내네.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나는 여기서 축복, 맹패, 건축 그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우리는 나중에 몇 년 후에 회사는 주식회사 또 뭐 불로유 회사 이런 걸 만들겠지. 그죠? 그래서 불로유를 그때는 차단시키고 전 세계 다 불로유 공장 만든다고 그랬죠? 그거는 여러분들하고 공개적으로 하지. 그렇게 엄밀히 하는 거 전부 가짜야? 알겠죠? 대답 잘 하는데 한 명이라도 속으면 안 됩니다. 정 그런 사람이 오면 연락처를 딱 알아놔서 나한테 하늘궁을 알려줘요. 어떤 사람이 그런 짓 하나? 그리고 하늘궁에 대한 유언비어는 전부 가짜입니다. 하늘궁에 이렇게 전 일만 이천 도통군자들이 일차적으로 집결을 하고 있어요. 그럼 나는 그 도통군자들 보고 어 저거는 마자마 파티야 이렇게 다 알아요. 근데 내가 이야기했나? 안 했어요. 저 부부싸움 할까 봐서 안 했어요. 알겠죠? 그 오늘 내가 또 하나, 한 사람 또 부부싸움 만들어 놨네. 또 집에 가서 내가 먼저야, 뭐 네가 먼저야, 뭐 이렇게 골치 아프게 생겼어요. <laughs> 내가 오늘 이 말 하기 전까지는 저 진희님이 목에 힘을 상당히 주고 와이프를 좀 무시했을 거야. 근데 오늘 보니까 반전이 돼버리네 또 이게. 어. 유모나 마찬가지잖아. 유모. 자기 젖을 먹여서 키워준 이모야. 그래 안 그래요? 마자마 파티가 자기 이모야. 그 이모면서 유모야. 어. 세상에 애 낳으러 가던 여자가 마야 부인이야. 이 마야, 마리아하고 이름이 같아요. 이 마리아 부인이 한문으로는 마야 부인이라고 그래. 근데 인도 말로는 마이야 부인이야. 마리아 부인이야. 그러니까 그 말이 예수 거하고 같아요. 그 마야 부인이 그 옛날에 애를 낳을 때는 친정에 가서 낳아. 인도도. 우리도 마찬가지였잖아. 친정으로 애 낳으러 가다가 룸비니 동산에서 배가 아파가지고 더 이상 못 가고 애를 낳은 거야. 잔디 그 동산에서 낳아요. 석가를. 그 나는 개천변에서 낳았잖아. 근데 <laughs> 석가는 저 자리 명당 자리 잡아서 낳았어. 또 동산에서 <laughs> 낳고 며칠 만에 그냥 그 어머니가 죽어요. 그죠? 왜? 그때는 길에서 애를 낳으니까 이 출혈을 멈출 수가 없었어. 옛날에는 많이 죽어요. 그래서 그래서 엄마가 며칠 만에 죽어요. 출혈이 심해가지고. 그래 죽고 그 바로 여동생이 마자마 판티 저 여자가 키운 거야. 알겠죠? 그 키운 사람이 저 옆에 있는 사람이야. <laughs> 몇천 년 지나서 보니까 우습죠? 이게 몇천 년 전 이야기야. 그게 여기 와서 신인이 왔을 때 다 여기서 만나게 돼. 그러니까 뭐 공자, 맹자 다 찾아와 있죠, 지금. 이게 다 이 때를 맞춰서 오게 돼 있어. 그래야 백궁으로 가지. 이 사람들이 이 세상에 다시 동물로 갈 수는 없잖아. 맞아, 맞아. 예, 이제 옛날 어른들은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지금은 사람으로 태어날 만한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이걸 심판시대라. 그래요. 뭐 달리 심판하는 게 아니야. 다 동물로 가는 거야. 그 자체가 심판이야. 알았죠?